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또 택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연습 좀 많이 하셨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부터 또 몸풀이 잠깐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절, 몸풀. 자, 오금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팔을 어깨 위로 들어 올리셔서 손목에 힘을 빼시고 팔은 안쪽으로 구부리셔서 이렇게 살짝 무릎을 탁 뒤로 앉아서 구부리십니다. 이렇게 꼬리뼈를 안쪽으로 마른 상태에서 자, 그대로 뒤로 앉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오금질이 택견의 기본 동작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에너지, 기운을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그런 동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같이 열 번 시작해 보시겠습니다. 자, 무릎을 살짝 툭 힘을 빼고 앉은 자태에서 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이제는 저기치기 동작으로 또 몸을 풀어볼까, 풀어볼까 합니다. 자, 왼발부터 저기치기. 왼발을 앞으로 쭉 뻗어서 뒤꿈치를 쭉 당깁니다. 이렇게. 자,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열 번 저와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구령의 어, 왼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러면 오늘은 배우실 동작이 지금 보여드린 저기치기와 한 손 긁기, 이것을 손과 손과 발을, 팔과 다리를 틀린 쪽으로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덧걸이 동작입니다. 자, 왼발을 앞으로 뻗으실 때 오른팔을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품으로 쓴 자세에서 동시에 왼발과 오른손, 오른손은 왼쪽으로 쭉 미시고 뒤꿈치는 쭉 당겨서 덧걸이 동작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다시 오른발, 둘, 왼발, 하나, 에크, 둘, 에크. 자, 이와 같은 동작을 저와 함께 열 번 따라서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부터 하시게 되는데요. 어, 발 위주로 해서 발이 왼발이니까 손은 오른팔을 들어 올리시면 되겠죠. 자, 천천히 저와 함께 따라 해보시겠습니다. 하나, 에크, 둘, 에크, 셋, 에크, 넷, 에크, 다섯, 에크, 여섯, 에크, 일곱, 에크, 여덟, 에크, 아홉, 에크, 열, 에크. 어떻게 따라해 보실 수 있으셨나요? 자, 몸풀이를 어, 요즘 덧걸이에 이어서 무릎 올려재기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무릎을 끌어올리시면 되는 동작인데, 이렇게 원품으로 서신 자세에서 왼쪽 무릎부터, 자, 무릎을 다리를 접어서 그대로 쭉 끌어올리는 동작, 오른발 다리를 중심으로 가지고 와서 쭉 끌어올리는 동작, 이렇게 네 번 한번 동작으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 에크, 둘, 에크, 셋, 에크, 넷, 에크. 자, 그러면 이렇게 무릎 올려지기 동작으로 열 번을 한번 따라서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하나, 에크, 둘, 에크, 셋, 에크, 넷, 에크, 다섯, 에크, 여섯, 에크, 일곱, 여덟, 에크, 아홉, 에크, 열, 에크. 이렇게 동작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그저 무릎을 중심으로, 다리를 중심으로 가져오셔서 이렇게 걸을 자세로 해서 무릎을 들어 올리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중심으로 발을 가지고 오셔서 그대로 무릎을 끌어올리는 자세. 자, 오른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심으로 발을 끌어오신 다음에 무릎을 끌어올리는 자세.
자, 이것은 어, 상대에게 이제 공격할 때 타겟이 어디냐면은 턱이나 중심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무릎으로 어, 이렇게 쳐 올리는 동작이기 때문에 무릎을 접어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끌어올리시면 되는 동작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어, 그냥 발동작만 하는 것보다는 활개짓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개짓과 같이요. 자, 활개짓, 한 손 긁기. 그러니까 상대의 목을 팔을 쭉 뻗어서 이렇게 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당긴 다음에 중심으로 발을 가져오셔서 그대로 쭉 끌어올리는 동작이 되겠죠. 그러면 저와 같이 한번 왼쪽부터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팔을 어깨 높이로 들어 올려서 반대쪽으로 탁 끌어안고 그대로 무릎을 중심으로 가지고 와서 그대로 무릎을 끌어올리기. 자, 이때 이제 허리가 살짝 이렇게 뒤가 동그랗게 되시면서 이제 허리와 배심을 키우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팔 마찬가지로 어깨 높이로 들어 올리셔서 당기고, 오른발을 중심으로 가지고 오셔서 그대로 무릎을 들어 올리기. 자, 왼발부터 한번 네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팔을 어깨 높이로 들어 올려서 하나, 에크, 둘, 에크, 셋, 에크, 넷, 에크. 이렇게 한 손 긁고 무릎 올려재기 동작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열 번을 따라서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품 자세에서 구령에 맞춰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 에크, 둘, 에크, 셋, 에크, 넷, 에크, 다섯, 에크, 여섯, 에크, 일곱, 에크, 여덟, 에크, 아홉, 에크, 열, 에크. 자, 이제 이쯤 되면은 약간 좀 이렇게 땀이 살살 날라고 하실 거거든요. 허리도 좀 뻐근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조금 스트레칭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이렇게 다리를 쭉 펴고 앉으셔서요. 그대로 양손은 손끝을 엉덩이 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팔꿈치를 쭉 펴고 어, 어, 가슴을 앞으로 쭉 밀어서 이렇게 한번 팔도 한번 쭉 펴주시고 등 근육도 한번 쭉 펴주시고요. 이때 이제 배에다 힘을 주셔야 되겠죠. 아랫배에다가요. 자, 이제 무릎에 힘을 빼고 툭툭툭툭툭툭 두들겨서 긴장됐던 근육과 뼈와 신경을 풀어주십니다. 이렇게 무릎을 들어서 장딴지 근육을 이렇게 두들겨주게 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는 허리를 꼿꼿하게 한번 쭉 펴보시고요. 뒤꿈치를 이렇게 붙이시고 앞꿈치는 몸쪽으로 당겨서 쭉 당겨서 뒤에 장딴지 근육부터 어, 자극이 오게끔 한번 힘을 줘서 당겨보시고요. 자, 숨을 들이마시고 양손으로 발을 잡으시면서 후 내쉬면서 쭉 한번 눌러보시겠습니다. 자, 뻐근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저 같으면 이제 이렇게 눈마가 다리에 닿겠죠. 다시 한번 일어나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 그러면 이제 팔 동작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깍지를 끼셔서 그대로 가슴까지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양팔꿈치를 쭉 좌우로 당겨주시고요. 뒤집어서 손바닥 위로 올라가게 쭉 펴주시고 위로 그대로 숨을 내쉬면서 후. 다시 일어나셔서 숨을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쉬면서 후. 자, 이 동작은 어르신들께서 잘 안 되실 수 있으나 한번 열심히 목표를 가지고 따라서 다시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바르게 앉은 자세에서 허리를 꼿꼿하게 펴주시고요. 손을 깍지 끼셔서 가슴까지 쭉 끌어올리신 다음에 여기서 손을 뒤집어서 머리 위로. 자, 일단 한번 쳐다봐 주셔도 되고요. 손을 이렇게 해서 등 근육까지 쭉 뻐근하게 자극이 오게끔 한번 몸을 흔들어 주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후. 바로 자, 좀 허리가 더 뻐근하실 수도 있어요. 무릎에 힘을 빼시고 한번 두드려 주시고요. 허리를 꼿꼿하게 쓴 자세에서 뒤로 비틀기 후. 다시 앞에 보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바로 몸풀이 동작으로 계속 이, 이 시간을 다 보낼 수 없으니 또 일어나서 다음 동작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